규슈 지역의 요리를 한국 최초로 선보이는 이자카야가 있다고 해서 부천에 왔다. 분위기 좋은데? 산토리가 인정한 하이볼 명가. 좋았어. 오늘 한번 제대로 적셔보자고.
이마쇼.
어, 어서 오세요. 한 분이세요. 이쯤에 사마대. 자리 이쪽으로 괜찮으세요?
여기가 부천 핫플인가 보군. 쭉 뻗은 일본식 다츠와 우드 인테리어, 노란 조명 아래 편안한 분위기, 아기자기한 소품들의 일본 감성이 가득하다. 오랜만에 고향에 온 기분이야.
아, すみません.
はい.
아, 제일교포세요?
아, 네, 맞습니다.
여기 설명이 있네요. 제일교포라고.
네, 맞습니다. 이소노마사시 と申します.
아, はい。日本から来ましたか？
はい、そうですよ。
あ、そうですね。何年ぶりですか、韓国。
토리도노야가 어제 이제 딱 8년 만땅이 됐어요. 생일이었는데 오늘부터 이제 9년이 돼서 같이 9년이 되었습니다.
はいはい。아, 9년 차, 한국 온 지 9년 차에 이 가게도 9살에.
네, 가게도 9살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손님도 엄청 많습니다.
<laughs>
맛있으니까, 큐슈 요리 진짜 맛있는 음식이 많잖아요.
아, 네, 진짜 많아요.
큐슈 지역이. 큐슈에서 어떤 영감을 얻으신 거예요? 거기 지역에 사신 거예요?
아, 제가 원래는 이제 도쿄나 오사카에서 요리를 하다가 큐슈 지역이 제일 맛있어서 일부러 큐슈로 가서 요리를 배우고, 네, 한국에 2016년도에 들어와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はい. はい. 아, 일부러. 아, 일부러. 本当ですか? 정말 이거는 먹어봤으면 좋겠다. 다나카가 먹어봤으면 좋겠다는 메뉴를 좀 추천을 해주셨으면 좋겠어.
아, 네. 시그니처 메뉴가 있어요.
はい.
나가사키 명물인 미즈타키와 미야자키 명물 치킨난반, 가볍게 드실 수 있는 쿠시카아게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스타키. 치킨난반. 쿠시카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그리고 페어링 하기 전에 알코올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의 앞에 삐져나온 이 앞머리를 믿을게요.
믿어주세요.
そうです. 믿음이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そうです.
사장님도 다나카의 매력에 빠져버렸군.
오픈 키친이네. 저거 내 건가? 빨리 뭐라도 먹고 싶다.
아이,
아, 샀어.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すごいですね。出ましたね。
네, 맛있잖아요.
いや、水炊きですか。
미즈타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나가사키 명물이고 한국에 비슷한 게 닭 한 마리라고 있습니다.
닭 한 마리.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용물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비주얼가 완벽한 보양식이다. 맑은 국물에서 뜨끈하게 반식욕적인 닭과 채소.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릴만한 조합이다. 미즈타키는 국물 먼저 맛보는 게 국룰이지.
아,
너무하고 묵직한 국물이로군. 나가사키에서 먹던 그 맛이야.
아, いいですね。 아, いいですね。いいです。 아, いいです。
다나카가 좋아하는 버섯이다. 담백한 육수가 재료 본연의 풍미를 끌어올리고 감칠맛을 더하는군. 아주 좋은데. 영혼을 울리는 진한 감칠맛 역시 토리도노야.
마스터, 마스터.
はい.
何ですか?
실례했습니다. 주문하신 보일러 메이커스 하이볼이라고 합니다.
보일러? 데핀 거예요, 보일러.
몸을 데필 수 있는
そうですね. 딱 알죠?
메이커스 마크로 오렌지 하이볼을 만들어서 그 위에 frozen 나마를 맥주 슬러시를 올렸습니다.
대단하네요. 맥주 슬러시라 그러면은 하이볼이랑 맥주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궁금합니다. 여기서 만든 건가요?
여기서만 오직 느낄 수 있고, 참고로 저희는 하이볼 명가 100 선정 산토리 공인으로 판매량 랭킹 1위로 자신있게 믿고 드실 수 있어요.
ありがとう。いただきます。
はい, どうぞ.
랭킹 1위 하이볼이라.
이야.
묵직한 폭탄주 같지만 코끝을 스치는 오렌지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든다.
어떠세요?
이야. 九州の味ですね。
九州の味ですか?
いい、はい。
関係ないです。
아, 부천의 맛 아지.
토리도노야の味。
토리도노야에서만 먹을 수 있는 すごいです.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마스터도 괜찮으면 한잔하세요. 제가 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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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만 더 줘.
자, 그러면 술 나올 동안 먹는 거 좀 찍겠습니다.
네.
네, 쉬고, 예, 일하고 계세요.
네.
보일러 하이볼이 입맛까지 예열해버렸다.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볼까? 아까부터 눈이 마주치던 두부부터 가보자. 몽글몽글한 두부 녀석 그 국물과 제대로 하나가 되었군. 미즈타키와 보일러 메이커스 하이볼이 은근 케미가 좋다. 순수함과 강렬함의 만남이랄까. 속을 달래는데 부드러운 두부만한 게 없지. 뜨겁지만 맛있어. 다음날 속이 쓰리지 않으려면 든든하게 먹어둬야 해. 완자 이 녀석 엄청 촉촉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깜빠이, 깜빠이.
いただきます。
아유, 맛있게 드세요. 아, 제가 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天国の味ですね.
아, 행복한 味です.
아, 맛있어요.
규슈의 맛을 찾아 여기까지 왔는데 어쩌다 보니 전국의 맛에 도달해버렸다. 이거 정말 끝도 없이 들어가는군.
이제 다음 요리가 나올 때가 됐는데
다음 음식은 치킨 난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치킨 난반 ですね.
수제 카라아게 위에 수제 타르타르가 올라가 있습니다.
상콤한 타르타르 소스를 듬뿍 얹은 바삭바삭한 치킨. 비주얼이가 미야자키 치킨 난반과 싱크로율 100%다. 아니, 미야자키보다 맛있는데? 바삭한 튀김옷 아래 척척하고 고소한 육즙, 상큼한 소스가 느끼함을 잡아준다. 치킨 난반과 라이벌 치맥 못지않은 별미로군. 적당히 달큰하고 적절하게 짭짤하다. 간의 밸런스가 딱 좋은 게 역시 큐슈야.
맞다.
はい.
치킨 난반 最高ですね.
最高ですか?
最高です.
감사합니다.
와, 바삭함 그리고 그 안에 치킨 살코기의 그 맛, 씹힘이 너무 좋은데요.
역시
진짜 일본에서 배워오신 게 제대로 녹아 있습니다.
일본의 뭐 미소, 쇼유 뭐 이런 조미료를 직수입을 해서 사용하는 부분으로 현지 퀄리티를 완성시켰습니다.
그죠? 다나카가 어렸을 때부터 느꼈던 그 일본의 그 맛이 오로지 녹아 있어요. 아, 일본 또 언제 가세요?
자주 갑니다. 원할 때마다 가요.
한번 손잡고 가시죠.
오, 너무 좋습니다.
방 따로 자야 됩니다.
방 따로 손 잡고,
이 방이 따로인데 어떻게 손을 잡아요?
손 잡고 가서 방 따로, 손 잡고 가서 방 따로.
아, 미다지 문이라서 미다지 히무산 라이즈 또 어울리는 거, 어울리는 메뉴 하나 부탁드립니다.
어울리는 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저 오이시쿠나레 한번.
아, 알겠습니다. 어이시끄나레, 어이시끄나레, 뭐에 뭐에 큐.
와, 사랑이 담겼어요. <laughs>
러브를 주입, 사랑을 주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것도 맛있네 아주.
닭껍질이 입안에서 바삭바삭 소리를 내며 부서진다. 튀김과 단짠 소스의 만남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맛있는 술과 근사한 안주. 모처럼 만족스러운 불금이다.
마스터.
하이.
はい。そうですね。すごかったです。楽しかったです。 형님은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잘 마셨습니다.
はいはい. 아, 아닙니다.
잘 먹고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와서 제가 한 잔 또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뭐 혹시라도 부탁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아, 부탁. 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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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야래야래. 아, 그냥은 힘들 것 같고 출연료는 예로 하시죠.
오, 좋습니다.
이걸로 퉁입니다.
퉁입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아시죠?
야래야래 모말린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Time to go to bed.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やれやれ。
못 말리는 아가씨. ojosama.
It's time to go to bed.
처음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
오늘 밤은.